안녕하세요. 꾹꾹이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세요? 어, 키핑장인데요. 어, 날씨가 밖에는 굉장히 쌀쌀하긴 해도 안에는 되게 포근해요. 아무래도 <laughs> 어, 조금 히터를 틀어서 그 온도를 조정을 해서 그럴 수 있겠죠? 음, 근데 아이들이 너무너무 예뻐서 <laughs> 한동안 창을 안 보여드렸는데, 음, 물듬이 지금 완전히 초절정에 이렇게 달아있는 것 같아요. 요번에 이렇게 심어 주었던 아이들. 이 아이는 지금 뿌리가 없어서, 어, 이렇게 완전히 고정을 시켜놨는데요. 하, 색깔 보세요. 티라미수. 음, 완전히 분하고 찰떡이죠. 근데 아, 아이가 지금 너무 예뻐요. 음. 정말 어떻게 말로 표현 못할 정도로 살구빛이 음, 만지면 이렇게 터질 것 같이 이렇게 네 개 세트로 있는 아이들 정말 예쁘죠? 음. 요 아이, 요 아이도 거의 뭐 한 칠 센티미터, 내경이 칠 센티미터 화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노블레드 마리아. 하, 손톱 장난 아니죠? 음. 지금 여기 물이 준 것처럼 이렇게 아이들 이슬이 이렇게 맺혀 있잖아요. 음. 이거는 물 준 게 아니고 봄맞이, 봄맞이 영양제를 듬뿍 줬습니다. 제가 여기 오복으로 이사 온 지가 한 이 년, 이 년, 삼 년, 삼 년 돼가나? 삼 년 돼가는데 이쪽으로 이사를 오면서 제가 좀 바쁘기도 하고 많이 게으르기도 하고 물 주는 타임을 좀 놓쳐서 못 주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어, 그 전에 있었던 그 키핑장에서보다 물을 정말 안 줬어요. 물을 안 주고 키우다 보니까 아이들 상태가 약간 조금 쪼글쪼글하고 그리고 또, 어, 물을 안 주니까 아무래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빨갛게 이뻐지기는 하겠죠. 그렇게 했는데 아이들 상태가 그닥 그렇게 좋지 않았었어요. 근데 이제, 어, 그거를 보고 안 되겠다 싶어서, 어, 물을 좀 줘야 되겠다고 그 달력에다가 물 주는 타임을 갖다가 이렇게 체크를 해가면서 이제 물을 주기 시작했거든요. 거의 이 주에 한 번, 이 주에 한 번 그냥 샤워기로 물을 주고 듬뿍 줘요. 듬뿍 주고 나서, 그러고 나서 이제 물을 좀 털어주고 그렇게 했더니 아이들 상태가 통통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인제 그 가정에서 키우시는 것보다도 키핑장에서 키우시는 게 아무래도 그 건조도 잘 되고 햇빛도 잘 들고 어쨌든 환경이 더 좋잖아요. 환경이 더 좋기 때문에 어 환경이 좋아서 어 전 진짜로 이렇게 물마름이 굉장히 좋아요. 물마름이 좋아서 여기서는 그냥 부담 없이 물을 많이 주셔도 되는데, 가정에서 이렇게 키우시는 거는 음 아무래도 이렇게 막혀 있는 공간이고 어 햇빛이나 인제 바람이나 통풍이 좀 덜 하잖아요. 아무리 문을 많이 열어 놓고 어 이렇게 많은 햇빛하고 이렇게 바람을 이렇게 해 주신다고 해도 아이들한테는 여기만큼이 그 영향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웃자람이 많이 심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키핑장에서 뭐 한 달에 두 번, 세 번 준다 싶으면 집에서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 게, 웃자람이 굉장히 많아서 그래요. 될 수 있으면 물을 작게 주시면서 작게 키우셔야 어 웃자람을 좀 방지하고, 그리고 또 아이가 마디게 자라는 어 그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꾹꾹이는 이번에 어 큰맘 먹고 영양제를 일단은 한번 줬어요. 영양제를 전체적으로 살포를 하고 어 그냥 위에서 그냥 살짝 뿌린 게 아니라 어 그냥 밑으로 뿌리까지 이렇게 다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듬뿍 줬습니다. 왜 그러냐면 <laughs> 이제 서서히 이제 뭐 봄이 온다고 해야 되나요? 아직은, 아직은, 아직은 그래도 뭐 한 삼월 초 정도는 돼야지 그래도 봄맞이 뭔가를 이렇게 들어간다고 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미리, 미리 한번 실컷 줘봤습니다. 그전에는 어 제가 거의 저면 약을 음, 건강 같은 그런 뿌리 발근제나 아니면 철분제나 아니면 그리고 또 제가 쓰는 이제 영양제 같은 뭐 그 전에 어떤 걸 썼더라? 음. 어쨌든 그 쓰는 그런 걸 여러 가지 섞어서 저면을 했었어요. 저면을 했었는데 아이들이 워낙 많으니까 이제 그거는 힘들고 그냥 위에서 그냥 시큰 한번 어, 뿌려줬습니다. 뿌려주고 나서 지금 이게 물을 뿌려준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위에 이렇게 물이 고여 있긴 해요. 물이 이렇게 고여 있긴 한데, 아, 여기는 키핑장이 약간 통풍이 잘 된다고 했잖아요. 내일까지 그냥 이 영양제 물이 그냥 다 스며들게 이렇게 놔두고 내일 봐서 이렇게 물이 이렇게 고여 있는 아이들은 그때 가서 털어줄 생각입니다. 음. 아이들이 보면 정말 이렇게 예뻐요.
음. 창 같은 경우는 저한테 있은 지 오래돼 갖고 어, 굉장히 오래된 아이들은 물 빠짐 같은 것도 별로 없어요. 어. 참 예쁘게 잘 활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대품 같은 아이들은 거의 빼고 지금은 어, 손에 이렇게 잡힐 수 있는, 한 손으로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사이즈로 지금 바꿔가고 있거든요. 음. 어느 순간 보니까 진짜로 이렇게 콩분들이 저한테도 많아졌어요. 이런 아이들 진짜로 콩분이잖아요. 손으로 이렇게 집을 수 있는 이런 콩분들. 색깔은 정말 예뻐요. 음. 거기다가 영양제를 줬으니 얼굴은 더 반짝반짝 빛이 나고 예뻐지겠죠? 음. 음. 이렇게 이런 아이들 콩분에 꽉 차게 지금 어, 분을 바꿔줘야 할 정도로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너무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아이들 꾸꾸기 화분이고요. 도감마리아. 이 도감마리아가 굉장히 귀한 아이예요. 아마 요즘은 없을 것 같은데 그 전에 이거 겁나게 비싸게 주고 산 아이, 그 중에 자구, 그 중에 자구고 이거 얼마 전에 식재를 했던 아이 람분이라는 거고요. 이렇게 보시면 음, 이게 토마로분. 요 아이도 뿌리가 없습니다. 요번에 그 수입해서 들어온 아이 토마로분. 이 토마로분하고 이렇게 너무 찰떡이죠. 음. 토마로분에 이렇게 빨간 아이들이 굉장히 잘 어울려요. 요 아이가 블랙 야크, 블랙 야크라는 아이. 손톱 보세요. 엄청납니다. 요런 아이들도 이쁘고, 그리고 요 아이는 타미분, 어마어마한, 여기에 이게 뭘까요? 어, 핑크베라금 들어있죠? 쌍화라는 아이. 쌍화라는 아이가 진짜 이쁜데 음, 애기애기해서 더 이쁜 것 같아요. 미니미니.
그리고 뒤에 아이들이 굉장히 붉게 물든 아이가 있어서 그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런 아이, 로라클론 금. 요런 아이는 완전 대품. 완전히 붉게 물들어 있어요. 어쩜 이렇게 예쁠까? 요 아이가 도감마리아 엄마. 요 아이는 도감마리아 금입니다. 음. 꾸꾸기. 음, 참 색깔 이쁘죠? 피델리오. 물이 가면 갈수록 굉장히 붉게 물들어가는 아이. 햇빛을 많이 보여주면 보여줄수록 진짜 이렇게 붉게 물들어요. 멕시코 야생 마리아. 얘 원종입니다. 이런 아이가 없죠. 손톱 멋있어요. 이 아이는 다나금. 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색깔은 똑같이. 요거는 에코 조세핀. 그리고 정말 호주마리아 끝내주죠. 호주마리아 얼굴. 이게 영양제를 준 게 꼭 보석이 이렇게 타닥타닥타닥 이렇게 달려있는 것 같죠? 음. 너무 예쁩니다. 요 안에 있는 아이도 굉장히 빨갛죠? 묵으면 묵을수록 이렇게 빨개져요. 빨개져서 이게 환엽 맥라이징이라고 처음에 구매를 했는데 처음에 구매했을 당시 잎이 굉장히 넙대대하고 두꺼웠어요. 근데 저한테 있으면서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삼 년 지나고 이러면서 잎이 새엽으로 바뀐답니다. 판매를 하실 때 환엽으로 바짝 만들어서 어 그렇게 해서 이제 판매를 하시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고 그냥 물만 주고 영양제 조금씩 주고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새엽 원래 있었던 몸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음. 여기. 와우. 보석이 다글다글다글. 손톱은 짱 멋있죠? 이렇게. 요 아이가 프랭크 일 세대. 그리고 요 아이는 철화인데요. 이게 어떤 아이냐면 어, 레디쉬라는 철화예요. 레디쉬라는 철화인데 어, 그 사이에 지금 토끼풀이 기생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너무 속에 박혀 있어서 이거 이파리만 뗀다고 그래서 이게 뿌리가 뽑히진 않아요. 음, 그래서 그냥 같이 기생하게.
요 아이도, 요 아이도 단한가 아마 그럴 건데 잘 모르겠다. 음. 요렇게 해서 어, 뒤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빨갛게 물든 아이들 어, 보여드리고 싶어서 뒤에까지 왔습니다. 뒤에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큰 대품 요렇게. 와우, 무거워요. 음. 요렇게 꾹꾹이가 만든 화분에 예쁘게 안착이 돼 있는 아이들. 엄청 붉게 물들었죠? 음. 새끼는 한정없이 나와요. 이렇게 새끼는 한정없이 나오는데 어, 좀 선선한 어, 날씨가 좀 풀려서 삼, 사월 정도 되면 다 뗄 겁니다. 저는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동그랗게 안착이 돼 있는 거를 좋아하는 편이라 새끼가 옆에 이렇게 막 다닥다닥 달려 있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마리아 이거 너무 예쁘죠? 요런 수형이 가장 이쁜 수형입니다. 이렇게 도감마리아 금. 음, 이 아이는 한스봉황. 음, 잘생겼죠? 산호수. 요 아이도 가운데가 보석처럼 다글다글다글. 음. 요 아이는 에오니움 하나 이쪽에 올려놓고요. 음. 이렇게 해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일단은 왔어요. 이렇게 미니미니한 화분들. 꾹꾹이가 만든 화분도 있고, 그리고 또 어, 란분도 있고, 그리고 또 토마로, 타미, 요거는 파란색 꾹꾹이가 만든 분. 요렇게 해서 아이들 오늘은 어, 영양제 듬뿍 먹여서 음, 플라워 뭐더라 그게? 일단은 영양제를 잘 줬으니 이 아이들 어떻게 이뻐지는지 한 일주일 뒤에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영양제를 주고 나면 아이들 반응은 좋아요. 가성비 화분 보이시죠?
아이들 보면 진짜 예뻐요. 하비비, 그 전에 엄청 거했던 아이. 이 아이는 블랙 다이아. 호스가 장난 아니죠? 그리고 뮤즐리, 뮤즐리 군생. 이거 전부 다 오백, 오복에서 산 거예요. 음. 그랑데. 이거는 그 전에 제가 갖고 있었던 아이. 그래서 화분이 되게 예뻐요. 그죠? 큼닥한데 이 화분이 그렇게 그닥 비싸지가 않아요. 음. 오복으로 오시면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단다분. 이 아이는 단다분인데 음, 한스 삼방금 올려놨는데 너무 예뻐요. 찰떡이죠. 근데 이게 굉장히 가벼워요. 가볍고 두께도 참 좋고, 그리고 가볍고 구멍도 상당히 크고 이렇게. 네, 그러니 물빠짐이 상당히 좋겠죠? 근데 이게 초창기 나온 단다분이에요. 그, 그 어디냐? 그 창원에 있는 놀부, 놀부다육에서 이 단다분을 팔았었어요. 근데 이렇게 나오고 나서 어, 다른 화분이 나오기는 했는데, 아, 저는 이 화분을 개인적으로 더 좋아합니다. 깔끔하고 단순하면서도 깔끔하고 예뻐요. 그리고 가볍고. 음. 그래서 음, 저는 어, 단다분 이거 만드시는 분, 어, 개인적으로 이런 화분을 조금 더 만들어 주시면 어떨까 하는 그냥 어, 바램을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음. 가성비 좋고 화분도 깔끔하고 이쁘고, 그리고 그냥 뭐 막 이제 여러 개 여러 가지 그 화려하진 않아도 어, 단순하면서도 깔끔하고 그냥 멋스러움이 있잖아요. 음. 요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음, 일단은 아이들 영양제를 듬뿍 줬으니까 어, 이 아이들 어떻게 이뻐졌는지 어, 며칠 뒤에 다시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음. 꾸꾸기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꾸꾸기는 이만 물러갈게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